안녕하세요. 연천군 청소년육성재단 유중원입니다. 청소년 지도사 면접 특강 야민정음 초성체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어제 그 신문 기사를 잠깐 보는데 야민정음과 초성체에 대한 어떤 편집 기사가 조금 하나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다음 청소년 지도사 면접 특강 때 나올 수 있을 만한 하겠다. 예전에 말 줄임말이 어떤 거가 있는지를 또 묻는 문제들이 조금 있었는데요. 요것도 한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올리게 됩니다. 목차입니다. 야민정음이 뭐예요? 그리고 초성체가 뭐예요? 그리고 실제 질문을 할 때 이렇게 답하세요 순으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야민정음인데요. 야민정음은 위키백과에 보니까 한글 자모를 모양이 비슷한 것으로 바꾸어 단어를 다르게 표시하는 인터넷 밈이라고 얘기를 한대요. 대표적인 예로서 그러니까 멍멍이를 댕댕이라고 표현을 하고 명작을 띵작이라고 표현을 하고 그 다음에 팔도 비빔면을 괄도 내냄띵 이렇게 표현을 한다라고 해요. 근데 아까 그 앞에 나왔던 인터넷 밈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인터넷 밈이란 대개 모방의 형태로 인터넷을 통해 사람에게서 사람 사이에 전파되는 어떤 생각이나 스타일, 행동 따위를 말하는 걸 인터넷 밈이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이건 참고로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야민정음은 이렇게 쓰는 규칙이 이렇게 있대요. 리을을 이렇게 근으로, 유를 의에다가 쌍기역 받침을 이렇게 써가지고 이렇게 쓰기도 하고요. 자, 비를 네라고 쓰고, 대를 뭐라고 쓰고, 명을 띵이라고 쓰고, 귀를 커, 그 다음에 와의 이응 받침을 아의 히읗 받침이라고 한대요. 그 다음에 180도 단어를 그냥 회전시켜가지고, 그러니까 폭풍 눈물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거를 롱곡 옵눕 이렇게 이거를 180도 회전시키면 이게 이제 요 용어가 된대요. 그 다음에 90도를 회전을 시킨대요. 비버 이게 이제 또뜨, 그 다음에 바바리맨, 뚜뚜리맨, 그 다음에 비빔밥, 이게 뭐 쌍디귿 뚜, 미음 뜨뜨, 요게 이제 비빔밥이랍니다. 자, 요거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압축을 하는 거예요. 자, 이제 돌돔을 뇸, 고기를 꿰, 부부를 삐우 이렇게 래요. 자, 로마자 사용을 하는데요. 자, 야민정음 요거를 O, F, 겐경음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되었는데, 이게 참 이해하기도 힘드네요. 자, 그 다음에 야민정음의 또 예들이에요. 귀엽다를 커엽다, 팔도 비비며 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앞에 설명된 내용들과 좀 비슷하지요. 특이한 건 여기 동묘라고 되어져 있죠. 이게 동두, 이게 이제 그 한자 두 자인데 이게 묘 비슷하게 생겨서 이렇게 사용하기도 하나 봐요.
그 다음에 초성체가 뭐예요? 한국어 단어의 초성만을 쓰는 건데 초성체 하면 치읓, 시옷, 치읓 이렇게 쓰는 방법을 초성체라고 이야기를 한대요. 예를 들어서 이응, 지읒 하면 인정, 그 다음에 미음, 치읓, 디귿, 미음, 치읓, 이응 하면 미쳤다, 미쳤어. 이렇게. 그 다음에 기역, 이응, 디귿은 게이득, 이렇게 쭉 있잖아요. 그 다음에 비읍, 미음, 기역은 병, 먹금, 관심병자에게 먹이 금지. 자, 실제 이런 내용들은요, 인터넷에서 게임을 하다 보면 막 긴 글을 쓰기가 힘드니까 간단한 짧은 용어로 이렇게 초성만 사용해서 글을 많이 사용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자, 그러면 실제 청소년 지도사 면접에서 야민정음과 초성체에 대해서 설명해 보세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 정도로 대답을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야민정음은 한글 자모를 모양이 비슷한 것으로 바꾸어 단어를 다르게 표시하는 인터넷 용어인데요. 예를 들어서 명작을 띵작으로 표현하는 것을 야민정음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초성체는요, 한국어 단어에 초성만을 써서 말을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이응지읒 하면 인정, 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걸 말합니다. 이 동영상을 보셨기 때문에 여러분은 합격이십니다. 화이팅!